안녕하세요, 용쌤입니다. 어, 점심 식사 다들 든든하게 드셨죠? 네, 식사 후에 오후장 들어가면서 오전장 한번 짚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 지수는 반등세를 보이다가 하락 전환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탈했던 이천오백 선을 다시 되찾지 못하는 모습인데 지금 현재 이천사백팔십 선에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투자자별 매매 동향은 개인 투자자만 지금 순매수를 하고 있고요. 외인기관은 순매도를 하면서 장 초반 반등세를 이어가지 못하는 중입니다. 코스닥 지수도 장 초반 일 퍼센트대 반등을 하다가 지금 다시 영 점 육칠 퍼센트대 하락을 하는 모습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하락 추세를 유지하는 중이죠. 매매 동향은 코스피 지수와 마찬가지로 개인 투자자만 순매수, 외인 기관은 순매도세를, 순매도세가 나오는 중입니다. 전체적으로 상승 종목은 구백사십여 개, 하락 종목은 천사백여 개로 하락 종목이 우위인 상황입니다. 이제 환율은 전일보다 소폭 하락해서 천삼백삼십칠 원대를 기록 중인데 아직까지 높은 환율로 외국인 수급 유입은 적극적으로 들어오지 못, 못하는 모습이네요. 네, 미국 야간 선물지수는 다우, 에스앤피 선물지수는 소폭 상승 중이고요. 나스닥 선물지수는 일 점 삼 퍼센트대 강한 상승이 나오는 중입니다. 아시아 증시는 대체적으로 약세인 모습인데 니케이 지수 영 점 오팔 퍼센트대 하락 중이고 상해종합지수는 마이너스 영 점 사삼 퍼센트, 그리고 대만 가권지수는 마이너스 영 점 이오 퍼센트 하락을 기록 중입니다. 항생지수만 영 점 오팔 퍼센트대 상승 중입니다. 코스피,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들 변동성을 나타내는 하루인 만큼 상승, 하락 종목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코스피 시총 상위 종목 중 엘지에너지솔루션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만 이 퍼센트대 반등 중인 모습이고요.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 이차전지 대표 종목인 에코프로비엠 그리고 엘엔에프 하락세를 이어가는 모습이고 에코프로는 보합권에서 움직임이 나오는 모습이네요. 오전장의 상승 그리고 하락 테마를 보면은 마이크로소프트가 챗지피티 투자를 확대한다는 소식에 챗봇 관련주들 오랜만에 강세가 나오고 있고, 에, 러시아의 흑해 곡물, 곡물협정 연장 중단, 중단 우려가 지속되면서 사료, 사료 관련주들 다시 한번 상승 중입니다. 그리고 전일 미국 리-, 퍼스트 리퍼블릭의 실적 발표와 함께, 어, 주가가 오십 퍼센트 가까운 폭락을 나타내자 은행권 리스크가 재부각되면서 국내 은행 업종, 업종들도 소폭 하락 중인 모습입니다. 네, 개별 이슈 종목을 보면은 케이디가 유상증자 청약률 흥행 소식으로 이틀 연속 상한가를 기록하고 있는 모습이고, 또 테슬라가 희토류를 사용하지 않고 페라이트를 사용할 전망이 나오면서 페라이트 코어를 양산 공급하고 있다는 사실이 부각되면서 지금 삼화전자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한가 종목을 보면은 오늘도 연속적으로 하한가가 나오고 있는데 여러가지 의혹이 있지만 에스지증권발 물량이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삼 일 연속 하한가가 나오는 중입니다. 네, 국내 증시 장 초반 반등에 대한 기대감을 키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하락 전환을 했습니다. 오후에 재차 반등하는 모습이 나오기를 기대를 하면서 오후장도 한번 힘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